바쁩니까? 바쁜 것 같은데. 탐정사무소 일입니까? 직접적으로 얘기해주지 않는 걸 보니 비밀인가 보군요. 압니다, 알아요. 날 못 믿으면 누굴 믿겠습니까? 아, 이번 주말엔 혹시 뭘 하나 궁금해서. 그것도 극비입니까? 미안해할 것 없습니다. 그만큼 당신이 의뢰인과의 약속을 잘 지킨다는 뜻이니까. 나도 나중에 뭔가 일이 생기면 당신에게 믿고 맡길 수 있겠군요. 나는 이런 일로 농담하지 않습니다. 글쎄요. 당신의 프로페셔널함에 감탄한 건 사실이에요. 어쨌든 일정은 있는데 말할 수는 없다라는 뜻이죠. 원래는 그날 하루 동안 당신을 좀 빌리고 싶었는데 물거품이 됐네요. 농담 같습니까? 난 늘 진지한 사람인데. 당신은 별로 그렇게 생각하지 않나 보네요. 매번 뭐요? 매번 놀릴 때마다 귀여운 반응을 보이는 건 누구더라? <laughs> 오늘도 기운은 넘쳐 보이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. 아무튼 별다른 건 아니고 하나만 당부하려고 연락했습니다. 네. 만약 당신에게 무슨 일이 생긴다면 동요하지 말고 침착하게 있어요. 내가 구하러 갈 테니까. 그런 일이 생기지 않길 바라고는 있지만 만약을 대비해서 하는 말입니다. 운이 좋다면 아무 일도 없이 넘어갈 수도 있겠죠. 그게 최선이겠지만. 아무튼 약속한 겁니다. 어떤 상황이든지 침착하게 마음먹어요. 알겠죠?